가려거든 울지 말아요.
안녕하세요. 가수 박서진의 최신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 KrVlog 247입니다. 2024 파리올림픽 생중계 여파로 지상파 3사 주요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이 결방한다. 제33회 파리올림픽은 오는 26일부터 8월 12일까지 진행된다. 이 여파로 드라마, 예능 프로그램 대부분이 2에서 3주간 쉬어갈 전망이다. 먼저 SBS 금토 드라마 굿파트너는 27일부터 8월 10일까지 약 3주간 결방, 6회는 8월 16일 방송될 예정이다. KBS 2 불후의 명곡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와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 1박 2일 시즌4 개그 콘서트내는 각각 27일, 28일 결방한다. 특히 살림남은 9주 연속 토요일 전체 예능 시청률 1위에 등극했다. 대신 현지 MC들이 전하는 주요 관심 경기부터 하이라이트 영상 등 올림픽 현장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. 4년마다 한 번 찾아오는 대형 스포츠 이벤트인 만큼 방송사들도 어쩔 수 없다는 입장인데요. 일주일에 고작 두 번 혹은 한 번 방송되는 프로그램을 보지 못하게 된 애청자들은 속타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문제는 맥 빠지는 서사, 시청률 하락이 아닌 업계 종사자들의 생존권입니다. 통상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 같은 대형 스포츠 이벤트 기간엔 드라마를 포함한 다수의 TV 프로그램이 정상대로 방송되지 못합니다. 방송사 입장에선 어쩔 수 없는 조치죠. 그러나 이 사태로 직접 피해를 보는 방송 스태프들이 있습니다. 대형 스포츠 이벤트 여파에 의한 불가피한 조치라는 해명보다는 체계적인 제도 개선을 위한 고민이 이루어져야 할 시점입니다. 한편 지난 22일 박서진의 오피셜에는 남매 신경전 장난 아님 이라는 글과 함께 짧은 영상에 게재되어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다. 공개된 영상 속 박서진의 여동생은 박서진에게 한 팔씨름 해볼래? 라며 박서진의 신경을 건든다. 사실 지금까지의 남매 힘 대결은 늘 효정에게 휘둘려 날아가거나 침대 위에 철퍼덕 패대기 쳐지거나 여동생의 힘 한 번에 방향 감각을 상실하며 늘 여동생에게 지기만 했었다. 여동생의 박수 몇 번에 뒤로 자빠지는 연패 인생을 맛봐온 박서진은 여동생의 팔씨름 대결에 앉아라 팔씨름해보자라고 말한다. 여동생은 지금이라도 후달리면 그만하라고라며 박서진을 도발한다. 이 말을 들은 박서진은 잔뜩 도끼가 올랐고 닥치고 들라고라고 말하자 여동생은 오빠 바지에 오줌 쌀라 팬티 빠는 건 내다 아이가라고 말한다. 박서진은 화가 났지만 네가 빠나? 세탁기가 빨지라고 하자 어쨌든 건져내는 건 내다 아이가라며 팽팽한 신경전을 벌인다.
폭소 유발 거침없이 내뱉는 개그맨 남매를 보는 듯한 스튜디오의 은지원과 백지영은 웃음이 터졌고 찐남매 케미에 정신을 못 차린다. 박서진과 여동생과의 팔씨름은 시작됐고 시작부터 박서진은 탁자까지 부여잡으며 안간힘을 써본다. 전완근 핏줄이 제대로 펑핑된 박서진의 팔뚝은 힘을 꽉 주고 있고 과한 힘 방출에 하얗게지는 손끝으로 엉덩이가 들썩거리도록 얼굴까지 총동원해서 온몸을 쓰며 발버둥 쳤지만 여유롭게 웃으며 박서진을 넘겨버리는 여동생을 이길 수가 없다. 폭소만발 웃음 가득한 박서진의 영상을 본 팬들은 두 분 찰지게 욕하고 닥치라고 하고 아유 너무 웃겨요. 개그 콘서트가 두 분 때문에 죽겠어요. 아니 두 분 왜 이렇게 웃겨요? 인기 연예인 오빠가 부러울 동생에게 이렇게라도 져주며 웃음 주려는 오빠로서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? 요즘 살림남 보는 재미는 박서진 가수님 남매 덕분이에요. 한바탕 웃음보가 터져버렸네요. 울 왕자님 왜 이렇게 웃김? 매번 본전도 못 건지지만 도전하는 정신의 시청자 입장에선 너무 재밌어요. 봐도 봐도 웃김 등으로 댓글을 달며 응원했다. 감사합니다.